안녕하세요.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 차량은 CLS 모델입니다. 이 씨엘에스도 지금 E클래스랑 동일한 그 룸미러 하이패스가 들어간 모델들이 있는데요. 지금 카드 인식이 네, 안 되고 있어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이렇게 카드 인식이 안 되고 있어서 어, 이 룸미러 하이패스의 좀 고질병 같은 고장이죠. <clears throat> 어, 안쪽에 있는 이제 모듈들 손을 봐서 네, 카드 인식이 정상적으로 되도록 수리가 가능하고요. 탈거해서 수리해 보겠습니다. 자, 이게 고장이 오락가락 할 때가 있어서 제가 증상 나올 때 정확하게 보여드릴게요.
카드를 확인하십시오.
자, 이렇게 카드를 확인하라고 나옵니다. 저희가 카드를 네, 꽂아도
카드를 넣어주세요. 카드가 정상 삽입되지 않았습니다.
네, 멀쩡한 카드가 이제 인식 오류가 네, 납니다.
카드를 넣어 후불 카드입니다.
또 이렇게 인식했다가
카드를 넣 카드를 확인하십시오.
네, 또 이렇게 인식이 안 됐다가 이런 고장이에요. 네. 그러면 하이패스가 어떨 때는 되다가 어쩔 때는 안 되다 그러거든요. 탈거해서 한번 저희가 점검하고 수리해 보겠습니다. 자, 수리가 다 끝났습니다. 아까 이제 카드 제가 넣고 나서 요 주황색 불 뜨면서 인식이 안 되는 경우가 있었죠.
카드를 넣어주세요. 후불 카드입니다.
네, 이제는 모듈 교체하고 안쪽에 기판 수리하면 네, 이렇게
카드를 넣어주세요. 후불 카드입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넣었다 뺐다 해도 네, 인식이 잘 됩니다.
후불 카드입니다.
이게 이 벤츠에서 이제 벤츠가 직접 만든 부품은 아니고 국내 회사랑 조인해 가지고 설치를 해 놓은 기계인데요. 어, 고장이 조금 있어요. 오래되면서 이 모듈 쪽에서 문제가 좀 발생을 하고요. 네, 부품 교체하고 또 수리하고 하면서 손을 보면 잘 인식이 됩니다. 뭐 기왕 달려 있는 부품이다 보니까 사용하시는 게 제일 깔끔하기 때문에 네, 아우 시끄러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후불 카드입니다.
<laughs> 네, 이렇게 잘 수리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간혹 가다가 저희가 수리가 안 되는 기계들도 있어요. 이거 백 퍼센트라는 건 없기 때문에 음, 대부분은 뭐 되지만 또 안 되는 경우도 좀 드물게 있는데, 일단 저희가 탈거해서 내부 부품들 다 체크하고 수리 진행하고 있으니까 먼저 방문해 주셔서 저희한테 한번 보여주시고 또 저희가 체크해 가면서 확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영등포 솔라룩스에서 이 차량은 이제 CLS 모델이었는데 씨엘에스랑 그 다음에 더블유 이일이 E클래스 그렇게 두 가지 모델에 설치된 룸미러 하이패스 수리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